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안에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민수기 11장 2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사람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 속에는 다른 이방인들도, 이방 민족들도 함께 따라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불평, 불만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들은 고기를 먹고 싶다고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불평은요, 산불 같습니다. 요사이 우리나라도 산불로 인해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작은 불씨가 삽시간에 그 어마어마한 거대한 산을 또 수많은 집과 또 그 토지와 초목을 다 태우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 몇 사람의 불평의 그 말 한마디 한마디가 결국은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로 퍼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를 공급받고 있었지만 탐욕으로 인하여 고기가 먹고 싶다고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통곡하며 외쳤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서 살 때가 더 좋았다. 막 울면서 얘기한다는 거죠. 여러분, 어린아이도 아니고 말입니다. 고기 먹고 싶다 이렇게 이것이 통곡하며 울 일입니까? 이만큼 부정적인 영향은 매우 무섭습니다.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우리 사는 세상에서는요, 이 원망과 불평, 부정적인 것들을 우리가 들어도 그것을 속히 씻어내야지 그것을 옮기는 사람은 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울음소리는 결국 모세에게로 향했고 광야에서 고기를 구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그들은 모세를 자극하고 울부짖었습니다. 그 소리에 지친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합니다. 이 백성을 나 혼자 감당할 수 없사오니 주께서 계속 이렇게 하시려거든 차라리 은혜를 베푸사 나를 죽여주옵소서.
그 집단이 공동체 사람들이 한두 사람도 아니고요. 얼마나 모세는 지도자로서 고통스러웠으면 차라리 죽여달라고 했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응답하십니다. 모세야, 너 홀로 일하지 않도록 하겠다. 내가 장로 70명을 세워서 너에게 부어졌던 성령을 그들에게도 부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도록 하겠다. 너의 짐을 나누게 해주겠다. 그리고 고기도 먹게 해주겠다. 하루나 이틀이 아니라 한 달 동안 내가 먹여주겠다. 고기가 코에 넘쳐 나와서 싫어할 만큼 먹게 해주겠다. 모세는 70명의 장로를 세운다는 말은 기쁘게 받아들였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고기를 다 먹여주시겠다는 하나님 말씀은 도저히 그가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의 장정만 지금 60만입니다. 처자식의 그 노약자들까지 합치면 200에서 300만이 넘습니다. 아니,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다 이 광야에서 고기를 구해서 먹일 수 있습니까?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씩이나. 아니, 그 바다에 있는 물고기 죄다 잡아서 먹일 수 있겠습니까? 뭐 이렇게까지. 예, 그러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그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이제 내가 내 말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히브리어에서 손이 짧다라는 말은 무능하다라는 표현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그 인간적인 계산, 그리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능력을 축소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은 결코 제한되지 않는다고 선언하신 것이죠. 하나님의 손은 하나님의 권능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홍해가 어떻게 갈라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같이 먹었던 만나는 어떻게 얻을 수 있었습니까? 광야에서 어떻게 그들이 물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다 하나님의 이 권능의 손이 그들에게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요, 애굽에 있을 때 10가지 재앙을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또 홍해를 건넜던 장본이기도 하죠. 또 만나도 먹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고기를 먹여주시겠다는 이 말씀에는 그가 고개를 내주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모세는 자기의 경험과 지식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신앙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도신경으로. 그때 첫 고백이 뭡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근데 막상 우리의 삶에 버거운 고난이 닥쳐오면 그 고백은 사라지고 의심만 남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초등학교를 다닐 때 제 친구가 야, 이 전화로 말이야 TV도 볼 수 있는 세상이 올 거야 이렇게 말했다면 <laughs> 저는 아마 저 녀석이 참 상상력도 풍부해, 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 당시 제 지식과 제 경험상으로는 말도 안 되는 거죠. 그 큰 TV를 어떻게 들고 다닙니까? 에? 전화기만 해도 굉장히 그 당시에도 컸는데 그 큰 걸 어떻게 들고 다니고 그걸로 전화도 하고 TV도 본다? 말도 안 되는 거죠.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들고 있는 그 스마트폰으로 별 세계와 같은 세상을 경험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가끔 버스를 기다릴 때 버스가 몇 분 후에 도착한다는 그걸 보면 참 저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어렸을 때는 버스 정류장에 서면 정말 황량하고 아무것도 없고 버스라고 표지판 <laughs> 하나만 딱 붙어 있고 그 다음에 몇 번 버스가 쓴다고 그것도요, 이 사람이 페인트를 썼어요. 그런 표지판을 보고 있으면 버스가 언제 올지 몰라요. 예전에는 아주 불규칙해가지고 막 몇 대씩 같이 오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한번 사라지면은 뭐 한 시간도 적고 시골에서는 뭐 더 늦게 오기도 하고 그랬던 세상이 기억이 나니까 참 그 격세지감을 느끼면서 야, 참 세상 좋아졌다라는 것을 느끼는데 역시 옛날 사람이죠. <laughs> 그러니까 협소한 자기 경험과 지식만으로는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을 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죠. 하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손이 짧아진 것입니까? 아닙니다. 짧아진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바다에서 메추라기 떼를 몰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주위에 하루길 지면 위에, 하루길이면은 굉장히 먼 길인데 그 이스라엘에서는 그 안식일날 갈 수 있는 그 거리 이 정도로 말하는데, 이 거리에 이 지면 위에, 굉장히 넓은 지면 위에 그 약 지금으로 말하면 한 90cm 높이의 그런 메추라기 떼를 쌓을 정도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 중동 지역에는 메추라기가 많습니다. 주로 그 유라시아 메추라기라고 해서 이 종은 유럽과 아프리카를 왔다 갔다 하는 철새들이에요. 그러니까는 저 유럽에서 아프리카를 가든 아프리카에서 유럽을 가든 그 봄과 가을에 갈 때 하나님께서 바람을 불게 하셔가지고 아마 서풍이 불었겠죠. 광야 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 바람에 의해 가지고 원래 진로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의 강한 바람으로 인해서 메추라기 떼들이 그 광야의 이스라엘 진영으로 막 날아가게 된 거죠. 철새들이, 수많은 철새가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수백만 마리에 이르기까지 막 엄청나게 많죠. 그 철새들이 그 진영에 갔을 때 아예 이제 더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 지쳐가지고. 그러니까는 진영이 다 쉬려고 이제 내려왔겠죠. 거의 떨어지다시피 내려왔을 겁니다. 다시 올라가려면 기력을 회복해야 되는데 기력을 회복하기 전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냥 다 죽어간 거죠. 이게 정말 <laughs> 상상만 해도 기가 막힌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우리의 생각을 초월하는 거죠. 이 중동 지역에서는 단백질 공급원으로 오래전부터 메추라기 고기를 먹었다고 해요. 많은 학자들도 이 메추라기가 이 민수기 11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이신 그 고기이다라고 추정합니다. 여러분, 이 기적은 철저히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우리는 다 망했다. 뉴스만 보면 뭐 나라 경제가 이제 다 무너진 것 같고, 우리는 이제 수출문도 막히죠. 내수도 어렵죠. 많은 이 소상공인들이 빚더미 안 지고 또 불까지 났죠. 얼마나 어려운 시대이고 이제 저성장 시대로, 마이너스 성장 시대로 갈 그런 문턱에 이미 접어들었다. 여러분, 이제 암흑기로 접어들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제 다 망하는 날만 바라보면 살아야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한 하나님의 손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수많은 전쟁과 기근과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이 땅을 부탁하고 하나님이 이 나라와 민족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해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을 지켜주셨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고 또 끝까지 인도해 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손은 오늘도 결코 짧아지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손을 신뢰하지 못하는 우리의 믿음이 짧아진 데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현실의 한계를 믿음으로 뛰어넘읍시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온전히 믿읍시다. 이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권능을 삶 가운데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을 굳게 붙들고 오늘도 강하고 담대하게 기도하며 나가시는 주님의 군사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우리에게 지금 묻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며 하나님의 권능에는 무한한 능력이 함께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지 못하여 하나님 절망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짧아졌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을 회개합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이 우리와 함께함을 믿고 오늘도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손은 결코 짧아지지 않습니다.